선생님이 뭘 가지고 왔어? 여기에는 뭔가 아따가워도 있고 아따가워 한 캔이 꽂혀있네?
칼. 어디야?
그런데 지금 이거 무슨 모양이야? 네모 모양이에요?
야, 아니야.
그렇다면 세모 모양이에요?
동그란 칼로?
그러면요, 동그라미 모양이에요?
응? 네.
그렇구나. 그런데 이 동그라미 모양 안에 무언가가 있어.
시계.
자, 무언가냐면 빨리 잘 봐야 돼. 1, 2, 3, 퓨!
피자. 시계. 시계. 시계.
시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세무사람.
1, 2, 3, 퓨!
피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저요. 피자.
친구들 안녕.
예.
나는 아이스크림이에요. 그런데 아이스크림 담은 과자 무슨 모양?
아이스크림. 세모.
세모 모양이네? 그럼 또 선생님은 접시를 막 움직일 거야.
피자. 피자.
띠로리로리로리로리 띠로리. 이거 뭐게?
반지.
이거 뭐게? 뭐?
피자.
자동차 같아? 뭐 같아?
피자. 배.
상훈이.
피자. 배. 종이배.
종이배 같아! 주민이! 상훈이 뭐 같아?
저는요, 배요.
네. 배 같아? 이것만 보고도 배를 알아맞히다니.
장어, 장어.
볼까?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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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띠로리로리로리로리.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완전 똑대기 박사요.
배, 배.
맞아요, 맞아요. 오늘의 주인공은 배요. 배 안에 누가 타고 있어? 누가 타고 있어?
사랑.
세모 친구. 친구들 안녕. <laughs> 나는 세모, 세모, 세모 대장이야. 나는 이렇게 멋진 배를 운항하는 멋진 선장이기도 하지.
장어가.
니들 되게 똑대기다. 자, 그럼 다음을 또 맞춰봐. 띠로리로리로리로리.
대박! 산!
유수 산이라 그랬어?
산!
산이라 그랬어? 뭐야?
저요.
산 같아?
피자!
상훈이 뭐 같?
피자!
어?
삼겹살.
피자 같아? 우리 유찬이 피자 먹고 싶구나. 저런 저런.
저요.
뭐 같아?
저는 백두산.
백두산. 산 백두산 아주 훌륭해. 봐봐.
예,
띠로리로리로리로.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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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산이 되지요.
산, 산, 산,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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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산이 되지요. 자, 그 다음에 또 있어.
산.
선생님이 유찬이의 소원을 좀 들어줘야겠어. 아브라카타브라, 아브라카타브라. 제발 제발 우리 유찬이가 피자 먹고 싶대요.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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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뽕 해주자. 우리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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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뽕 해주자. 우리들의 소망을 담아서 시작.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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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뽕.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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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유찬아, 피자가 나오길 바랄게. 띠로리로리.
피자, 피자, 피자!
띠로리로리.
피자!
아니, 선생님이 주문을 외우고 우리 친구들이 소원을 담아서 주문을 한 번 더 외우니까 진짜 맛있는 피자. 피자 무슨 모양이야?
세모!
피자도 세모 모양이네, 세상에. 그러면 다음에 또 뭐가 숨어 있어? 뭐가 숨어 있을 것 같아? 세모로 그림 그리면 아이스크림 되고요. 세모로 그림 그리면 뾰족산이 됐지요.
마.
세모로 그림 그리면 돛담배가 되고요.
놀이터! 놀이터도 세모 있어요.
세모로 그림 그리면 맛있는 피자 됐지요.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알려주세요. 세모로 그림 그리면 뭐가 나올 것 같니? 지금까지 우리가 말했던 거 말고 뭐 있을 것 같아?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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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노! 별!
세모 두 개 모여서 별이 되고요. 세모로 그림 그리면 또 뭐가 될 것 같아?
구름! 구름!
구름은 세모 모양은 아니지만 상상하면 만들 수 있지.
저요! 선생님 저요! 저요! 삼각형 세모.
삼각형 세모. 그래, 삼각형 도형 세모가 돼. 또 뭐 있을 것 같아? 우리 유즈 세모 뭐 있을 것 같아?
야.
예준이는 뭐가 있을까?
지붕.
지붕! 지붕에 세모 완전 잘했어. 우리 하윤이.
삼각형 자리.
삼각형 자리. 또 삼각김밥도 있겠다. 그럼 선생님 여기서 주문을 해볼게. 아브라카타브라, 아브라카카타브라. 삼각형아, 삼각형아, 무엇이 있겠느냐? 띠로리로리 띠로리로리.
햄버거! 햄버거! 샌드위치!
맛있는 샌드위치 왔어요. 맛있는 샌드위치 왔어요. 맛있는 샌드위치 왔어요. 나는 세모지요. 그럼 또 하나는 뭘까? 우리 친구들 생일 파티 할 때 머리에 뭐 써요?
꽃갈모자!
꽃갈모자는 세모 모양으로 생기기도 하고 꽃갈모자 A 모양으로 생기기도 했죠?
선생님, 못 말아요.
네. 그래 봐봐요.
깔마다.
자, 그 다음에 세모로 우리 꽃갈모자 A를 닮은 꽃갈모자. 자, 선생님 볼게.
선생님,
세모로 그림.
머리 아파요.
조심해. 편히 앉아있다가 힘들면 말해, 하윤아.
울어, 그림 그림 얼마나 됐어요.
세모로 그림 그리면 꽃갈모자 됐지요. 자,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말한 이 노래에 맞춰서 선생님이랑 앞에 봤던 거 한 번 더 기억하자. 세모로 그림 그리면 꽃갈모자 되고요. 세모로 그림 그리면 아이스크림 되지요.
말아 그림 그리면
세모로 그림 그리면 돛담배가 되고요.
되지요.
세모로 그림 그리면 뾰족 산이 되지요. 세모로 그림 그리면 맛있는 피자 되고요. 세모로 그림 그리면 맛있는 샌드위치 되지요. 꽃갈 모자, 자, 아이스크림, 뾰족 돛담배, 자, 뾰족 산, 맛있는 피자.
피자.
이렇게 선생님이 샌드위치까지 모두 세모로 된 걸 만들었어. 그런데 오늘 여기에 나타나지 않은 세모 친구들이 여행을 떠난대. 그 친구들은 세모하고 세모가 서로 만나서 여러 가지 예쁜 모양 만들어 높은 하늘 올라가고 바다도 가고 무엇을 만나갈까?
비행기 날개. 비행기 날개.
자, 하트도 선생님이 그래서 지금부터 세모야 어디 가니?
하트도 있는데. 날개. 비행기 날개.
하고 불러주면 세모 친구가 나온대. 시작!
세모야 어디 가니?
나 어디 가냐고? 글쎄, 날 따라와봐. 세모 친구 따라가보자.